순정하우스. 안녕, 순정하우스의 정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베이킹을 할 건데요. 제가 중에 아주 쉬운 거, 제가 배웠을 때도 제일 괜찮다, 아, 이 정도는 그냥 나 혼자 할 수 있다 했던 것 중에 제일 먼저 한번 해볼 건데요. 첫 번째 할 거는 바로 버터쿠키. 근데 버터쿠키를 제가 모양을 내서 그 안에 약간의 토핑을 내 생각대로 한번 넣어볼 거고요. 그리고 시험 스타일 팔자랑 장미, 이거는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그럼 지금부터 베이킹 시작합니다. 예! 먼저 상온에 둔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버터가 부드럽게 풀어졌으면 설탕하고 소금을 세 번에 나누어 넣어서 크림화하겠습니다. 크림화할 때 팔이 많이 아프긴 한데요. 이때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은 구웠을 때 설탕이 녹아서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. 계란은 한 개 들어가는데요. 빠르게 크림화 해주지 않으면 분리가 일어날 수 있어요. 주의하시고 아이보리 색깔이 뜰 때까지 저어주십니다. 이제 바닐라 향과 그리고 박력분 채취기에서 가루 넣어줄게요. 날가루가 날리지 않게끔 조심하시고요. 가루하고 반죽이 잘 섞일 수 있게끔, 밀가루가 아예 보이지 않게끔 그때까지 잘 저어주셔야 되거든요. 좀 가르듯이 하시면서 좀 밀어주시고 또 가르듯 하면서 밀어줍니다. 제과기능사에서는 이제 별 모양 짤주에다가 반죽을 넣고서 장미 모양과 팔자 모양 두 가지를 짜내야 되는데요. 일단 장미는 아래로 먼저 내려가서 위로 한 바퀴 돌린 다음에 한 바퀴 더 돌려서 마무리해서 요렇게 장미 안쪽 잎모양이 나와야 되고요. 팔자는 위로 올려서 팔을 크게 그린 다음에 다시 아래로 마무리합니다. 여기서 장미랑 팔자 합격률을 높이시려면 짤 때 굉장히 힘을 주어서 진행하셔야 되고요. 반죽이 너무 얇게 나오면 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힘 조절을 잘 하셔서 짤주를 잘 짜셔야 되고요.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조금 더 날 모양이 간격이 좁게 되어 있는 건데요. 그거 가지고 지금 꽃 모양 만들고 있고요. 제 생각대로 드는 토핑이 바로 이건데 오렌지 필이라는 필링이에요. 요거를 이렇게 꽃 모양 안에 넣어서 약간 식감이 젤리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었어요. 이제 팬에 짜놓은 반죽을 오븐에 넣고 구울 건데요. 제가 쓰는 오븐은 오스터 제품이고요. 미국 거예요. 코스트코 갔다가 구입했고요. 180도에서 12분간 구웠습니다. 굽기나 혹은 색깔에 따라서 1, 2분 더 구우시면 되는데요. 겉에가 너무 타지 않게끔, 너무 갈색 나오게 되면 이게 또 불합격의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팔자는 이게 제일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장미는 요 정도.
더 중요한 거는 크게 균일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비교적 간단하니까요. 집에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시험 보시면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합격을 기원합니다.